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오유마루로 몰드를 떠볼 거예요. 네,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를 할게요. 핀셋, 그리고 이런 오유마루 있죠? 이렇게 보시면 오유마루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휴지나 그런 닦을 것 있죠? 그런 거. 그리고 몰드 찍을 것. 저는 접시 몰드 찍을 거고요. 그리고 뜨거운 물, 차가운 물, 담을 통도 필요하겠죠? 물 담을 통. 네, 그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요, 쓰다가 남은 오유마루로 할 거예요. 네, 먼저 여기다가 오유마루를 뜨거운 물에다가 퐁당 담가주세요. 이게 오유마루가 되게 빨리 굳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잡아야 되거든요. 잡아야 되니까 핀셋이 필요한 거예요. 뜨거운 물에다가 대뜸 막 손 집어넣어가지고 그러면 그러니까 이렇게 핀셋이 필요해요. <clears throat> 네, 어느 정도 이제 뭔가 말랑말랑 핀셋으로 딱 집을 때 뭔가 말랑말랑 이렇게 말랑말랑해졌다는 느낌이 들 때 건져내 주셔가지고 화장지에다가 톡톡톡 거려주시고 너무 꽉 하시면 안 되고요. 이거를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시고 여기다가 물도 찍을 거를 꾹 눌러주시고 모양을 잡아주세요. 네, 이렇게 다 되셨으면 이제 이거를 이거 좀 차가운 물이거든요. 차가운 물에다가 퐁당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빼주세요.
이렇게 빼주셨으면 이제 여기 휴지에다가 톡톡톡 걸어주세요. 이거 너무 이렇게 꾹 누르면 묻을 수도 있다 해야 되나? 화장지가? 어쨌든 묻으니까 너무 꾹 누르시면 안 돼요. 그리고 몰드를 빼주세요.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돼요. 이렇게 해서 오유마루로 몰드뜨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